중국이 한국 폐기물을 가져가는 진짜 이유 다섯 가지. 여러분, 중국이 왜 한국의 폐기물을 사가는지 아시나요? 겉으로는 재활용 자원을 얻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진짜 이유는 훨씬 계산적입니다. 일. 한국은 처리 비용이 비싸서 쓰레기를 돈 주고 보내지만 중국은 그 쓰레기를 수입품으로 받아들입니다. 이. 선별해서 쓸만한 자원만 뽑아내고 남은 독성 폐기물은 규제가 느슨한 내륙 빈곤 지역에 버립니다. 삼. 결국 중국은 처리 비용도 받고 원료도 챙기고 사. 그 원료를 다시 가공해 전 세계에 역수출합니다. 오. 이 과정에서 국제 원자재 가격까지 통제하게 되죠. 한마디로 한국은 쓰레기를 버린다고 생각하지만 중국은 그걸 돈 되는 자원 전쟁의 무기로 쓰고 있는 겁니다. 버리는 한국과 주워서 시장을 장악하는 중국. 이것이 바로 폐기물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자원 패권 전쟁입니다.